아이고, 애기는 겁나게 많네. <laughs> 근데 어떻게 시집 못 갔을까? 저런데. 아이고, 세상에. 그래서, 이거, 이제, 이게 손님이 이제 몇 분 안 계시고 가족들이니까, 제가 아까 여기 누님이 신청하신 장구야 했잖아요. 저도 한 번도 안 불러봤는데, 오늘 한번 불러보려고 그래. 그래서 좀 배워보려고. 한곡 해볼까요? 뭐, 어차피 망치고 뭐 또 망치지 뭘. <laughs> 장구야 한번 줘보세요. 자, 장구야, 장구야 주세요. 네, 준비됐으면 가보게요. 잘 못해도 이해하세요. 처음 들어봤어요. 차렷, 경례.
그러면 내가 커피 맨날 나는데 내가 신고할까봐 물어보러 온 거예요.
서. 장구야, 장구야, 나도 안 돼. 사랑을 해봤다. 눈을 알아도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따다다다 둥다다 장구야 장구야 더 크게 소리쳐라 매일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다 같이 경성 그지 쳐보세요. 아싸 아허 장치 장구야 장구야 또 나도 안 돼. 사랑을 해봤다. 장구를 알아도 당신을 만났다. 그리고 이렇게 사랑을 한다. 살아도 당신과 함께 백년을 살아도 당신과 함께. 따다다다 둥다다 장구야 장구야 그 크게 소리쳐라 매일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그 사랑 그 사랑 장구야 장구야 그 크게 소리쳐라 내 님이 듣도록 장구야 장구야. 짠짠 차려. 아, 잘한다, 그죠? 아, 이 정도면 뭐 대박이지 뭘. <laughs> 회장님은 끌떠보고 쳐다보고 계세요. 어떻게?
한 잔에만.
듣기 싫어요? <laughs> 그죠? 아이고 참. 그래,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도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니까 저희가 부담 없이 사실 합니다. 이렇게 관객이 이제 많이 계시면 부담스러워 못 하는데 이럴 때는 이제 이렇게 또 하면서 그죠? 슬슬 이제 또 높이 가는 것 같아요. 그러면 회장님 혹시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어요?
한 잔에.
한 잔에! 아, 좋지, 한 잔에. 거기 한 잔에. 한 잔에 그 키를 두 개 좀 내려주세요. 모가지가 아픈 게요. <laughs> 제 모가지 무지하게 아파요, 사실. 제가 아시잖아요. 제가 이 마이크를 안 잡았잖아요, 작년에는요. 제가 이제 뒤에 이게 이제 백업하고 이게 이제 오닥 관계 때문에 팀장님 만나고 다니고 그니라고 안 잡았는데 올해는 이제 제가 저번에도 며칠 전에 말씀드렸는데 올해는 진짜 죽자살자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왜냐면 올해 열심히 해가지고 아니다 싶으면 이제 접을래요. 저는 이제 각설 안 할래. <laughs> 재주가 그거밖에 안 된가 싶고 그렇게 되면 안 하려 그래요. 이제 해보고 그래도 조금 이제 발전이 되고 업이 되면 쭉 할 거고 계속 그 모양이면 안 하려고 그래요. <laughs> 자, 준비했으면 한 잔에. 예? 아니라고 형 안 아니면 가셔도 돼요. 부담 갖지 마세요. <laughs> 아, 윤경이 나오라고요? 아, 윤경이 좋아하세요? 혹시 어디서 오셨어요? 김천서 혼자 오셨어요? 아, 윤경아, 이리 나와봐. 야, 나와봐. 잠깐만 나와봐. 잠깐만 나와봐. 봐서, 윤경 품바님 스타일이 아닌가 한번 봐봐봐. 아, 찍었어? 아니래요. 스타일이 아니에요. <laughs> 조금만 기다리시면 나올 거예요. 예, 이제 제가 노래 한 몇 곡 하고 나면 사실 이제 계속 하면 힘드니까 방금 하고 들어가고 방금 하고 들어갔는데 또 나오면 힘들잖아요. 그래서 엄청 좋아한다, 야. 막 그윽한 눈빛 쳐다보네. 근데 형, 근데 여기서만 딱 쳐다봐야지 공장을 딱 떠나고 이상한 눈빛 쳐다보면 나한테 혼나. <laughs> 자, 한 잔에 준비돼 주세요. 차렷, 경례. 하나, 둘, 아자, 징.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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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화요일은 화가 나니까 숙취에 한 잔, 목이 말라 한 잔, 금요일은 불금이니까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스윙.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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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삼겹살에 한 잔 때리자, 치킨에다 한 잔 때리자, 두부김치 해물파전 시원한 한 잔 주세요. 밤새도록 한 잔 어때요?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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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오늘 밤 너와 내가 하나 되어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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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한 잔에 두 잔에 세 잔에 갈 때까지 달려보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잔해. 차려 경애. 아유, 잘하죠 누나. 근데 집 언제 가려고 그러고 있어? 어? 어? 빨리 가 쫓겨나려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요. 근데 아이고 여기 또 뭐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근데 여기 큰 누나 혹시 뭐 또 좋아하는 노래 있어요? 어? 아, 부담 없어도 신청해도 괜찮아. 뭐 별 생각이 없어요? 입맛에 안 맞아? <laughs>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안 주셔도 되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딱 내 스타일이네. 아이고 참말로. <laughs> 고맙습니다. 근데 그 회장님 왜 혼자 왔어요? 형님 어디고? 버려버렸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그러면 제가 개인적으로 팔자죠, 팔자. 세상엔 태어나가지고 뭐 사주팔자에 따라서 산다 그러잖아요. 저는 이제 그걸 100% 믿지는 않는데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이제 팔자라는 것은 물론 이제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지만 내가 개척해서 사는 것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팔자라는 노래 한 곡 주세요. 팔자. 아, 참, 그래도 제가 나훈아 씨 팔자 준비됐어요? 그래요. 역시 거기 봐봐. 자, 저 여기 저 찐땡이들하고 오래된 단장님들 틀리잖아. 하면서 다 넣잖아. 우리는 이거 한 개밖에 못 하는데 지금 두 개, 세 개 하잖아, 막. 어? 이렇게. <laughs> 아이고, 내 참 미치겠네. <laughs> 자, 그래서 <laughs> 지금 여간에 잘다가 시끄럽다 이게 하세요. <laughs> 자, 정민선생님 가면 팔자 차려 경이. 꿈에서 깨어보니 10년쯤 였다면 당신은 무슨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지나왔던 10년을 당신이 알고 있다면 같은 길 걷진 않겠지.
천만에 천만에 그렇게는 살 수 없네. 이 고생은 내가 왜 하나. 돈이라도 없이 벌었어. 팔자 한번 고쳐보겠네. 다시 한 번만 10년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지 않겠네. 안녕하세요. 아, 저 뒤에 누나 인사했는데 인사를 안 받네. 안녕하세요. 한낮엔 세상 두 번 다시 산다면 당신은 무엇으로 살고 싶으신가요? 살아왔던 과거를 당신이 알고 있다면 그대로는 살지 않겠지. 천만에 천만에 그렇게는 살 수 없네. 내 팔자에 내가 왜 속나. 기름이라도 원없이 날렸어. 팔자 한번 고쳐보겠네. 아니 정말로 5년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지 않겠네. 하다못해서 3년만 젊어도 이렇게는 살지 않겠네. 아유, 노래 괜찮았어요? 누나 고마워요. 아유, 딱 내 스타일이네. 아유, 참 이쁘게 생겼다. 야, 아유. 지금은 이제 연륜이 쌓여가지고 그런데 젊었을 때는 남자 끼나 다 땡겼어요. 그죠? 이쁘게 생겨가지고. <laughs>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그래서 뭘 또 무슨 거 주시려고 그래요. 아이고, 또 나오지 마세요. 제가 갈게요. 힘들게 나오시려고 그래요. 한번 안아주고 가야지. 아, 이거 되게 포근하네. <laughs> 아이고, <laughs> 고맙습니다. 아이고, 그래서 제가 한 곡 더 해드리고 이제 우리 한 곡 하실래요, 단장님? 안 해요? 근데 왜 왔다 갔다 해요? 아, 그래? <laughs> 자, 그러면 제가 뭐지? 왜 그래? <laughs> 그거 할 줄 몰라요. 애비. 애비 어제부터 애비 다 하라는데 애비 애비 <laughs> 그 말고 저 터미널 하자. 터미널. 터미널 괜찮죠? 터미널. 이 형은 자꾸 앞에서 이러고 있네. 왜 이래 거야 지금? 이거 춤을 한번 치든지 이렇게. <laughs> 좀 있으면 나온다니까. 원래 있잖아 형. 이 공연장 뭐 하고 있는데 자꾸 너 들어가라 그러면 얼마나 승질나는지 알아요? 왜 밤 생각해봐. 내가 쉽게 설명해 드릴게. 밤에 그 누나하고 밤에 어벌레 더블 하고 있는데 밑에 있는 누나가 야, 너 뭐냐 빨리 내려와 그런 거 똑같은 거요. 그래, 기분 좋겠어 안 좋겠어? 아 진짜. <laughs> 자, 그래서 한번 더 가보겠습니다. 터미널 차려 주세요. 방귀 내려야 돼요. 이거 아니잖아. 터미널. 터미널. 팔자 아까 또 팔자 없잖아. 차려 터미널. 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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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속버스 창장 넘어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 달라고 애원하며 흐느끼네. 기약 없이 서울로 가는 버스 내가 너무 야속해. 찬장을 두드리며 우네. 땅바닥에 주저앉아 거미널에 비가 오네. 무슨 한번 감사합니다. 아유, 소문해줘. 감사합니다. 밤 깊은 거리말에 외로운 남자 울고 있네. 그때 그 시절 옛사랑을 찾아서 이 거리에 다시 왔건만 부리치며 떠나야 했던 그 세월이 너무 길었나. 밤거리를 헤매이며 우네. 옛사랑이 그리워서 우네. 거미널에 비가 오네. 변했을까 예쁘던 얼굴 내 이름도 이제 잊었을까. 오다가는 막차 타고 우네. 옛 추억을 생각하며 우네. 거미널에 비가 오네. 짠짠짠 차려 경배. 아이고, 근데 이 밤늦은 시간에 이렇게 조용한 자리에 해야 시끄럽게 하면 숙영하셔. 자, 올라오거든. 그래서 이렇게 신난 걸 못하는 거예요. 이해 아세요? 원래 남자 인생 한 곡 해주래요. 누가 신청하셨어요? 아기 어린이. 아유, 그래. 가실라고 누나들? 그래. 조심히 가세요. 역시 이쁜 누나들 조심히 가세요. 뒤에 남자 따라오는 거 잘 보고 가. 남자 따라오면 안 되니까. <laughs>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네, 아유. 자, 남자 인생 우리 애기 오이디님이 신청하신 노래 한 곡 하고, 이제 이 노래 끝나면 음악 잔잔하게 좀 틀어놓을게요. 그래서 가겠습니다. 남자 인생 차려 경매. 자, 누리님 조심히 올라가세요. 예. 먼 길 이렇게 두 번씩이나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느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 멜로디 빼주세요. 광화문 삼거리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 감고 귀는 반뜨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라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나는 수건 타고 있어서 그냥 회원인 줄 알았어. 수건 아니야? 아저씨, 그 수건 주세요. 수건. 그 회원만 하는데 왜 남은 가져와 그래 수건을. <laughs> 그 수건 그거 주셔야 돼. 수건. 그냥 저냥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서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쓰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라 그 이름은 남자의 인생.
이름은 남자의 인생. 이상 차렷. 감사합니다. 야호. 영원한 잘한다. 뭐 이제 듣고 싶은 노래 없지 이제요? 이제 들어가야 되죠 이제. <laughs> 그래서 내일 열심히 할게요. 그래서 이제 잠시 음악 좀 틀어놓고 잠시 쉴게요. 네, 잠시 후 쉬고 쉬었다가 이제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봉삼이었습니다.